아, 그래서 마이너스 영 점 삼 점?
네.
아, 야, 엠포.
차는 역시 포르쉐인 것 같습니다.
아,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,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전에도 한번 찍었는데, 예, 예, 그러니까요.
네, 오랜만이에요.
아, 오늘, 오늘 어, 팩트 리뷰 한번 좀 찍어볼까 합니다. 전에도 너 조, 조금 이제, 어, 길이가 좀 길어가지고.
네.
자, 일단은, 어, M4 CS 쿠페.
네.
네, 그리고 일단 간단하게 좀 자기소개 한번 가능할까요?
아, 네.
네.
저는 그 서울에서 마케팅 회사 하고 있고요.
네. 예.
네, 이 차는 리스차입니다.
아, 리스 차시고.
네.
아, 아, 저도 뭐 리스 차인데요, 뭐.
아, 네.
네, 나, 그냥 나이 정도만.
서른두 살이에요.
아, 서른두 살이시고.
네.
아, 혹시 이 차의 어, 연식과 어, 트림, 등급. 아, 예. 이제, 어, 이제, 어, M4 어, 씨에스. 어, 십구 년식.
십구 년, 십구 년식이에요. 네.
그리고, 어, 이게 전국에 어, 두 대밖에 없다는, 세 대인가요?
네. 지금 모르겠네요. 저 살 때 두 대밖에 없다고 제가 들었어요.
아, 두 대밖에는 없는, 어, 엠포고요.
네. 네.
지금 예, 차가 좀, 좀 많이 와가지고.
네.
자, 그러면은, 어, 이 차를, 이 차량 금액이 혹시 어떻게 되나요?
일억 조금은 안 돼요. 네.
아, 이, 아, 이게?
네네네.
아, 이게 지금 이거 중고가로 사신 게?
아니요, 아니요.
시?
중고가로 샀을 때 얼마 주고 샀지?
네.
아, 예, 그 정도 주고 샀던 것 같은데 거의 뭐 새 차 때 가져왔으니까.
그 정도 지금 거의 새 차 때 가져오셨다고 말씀하셨고, 그러면 이제 전에 그냥, 아, 리, 리스로 하셨다고 하셨고, 그러면 이게 지금 현재 어, 소유 기간이 혹시 어떻게 돼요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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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네. 한 이제 일 년 육 개월 정도 된 것 같습니다.
아, 이제 일 년 육 개월 정도. 어, 지금 이제 뭐 거의 다 마스터 이제 했겠네, 그쵸?
예, 네. 네, 네.
아, 일단 여기 M4 있고.
네.
자, 그러면은, 어, 이 차를, 어, 구매한 이유가 좀, 좀 궁금하거든요?
네.
네. 혹시 이 차를 구매한 이유가 혹시 어떻게 될까요?
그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제가 계속 스포츠카를 좀 타다 보니까 어, 그러니까 뚜껑 열리는 차를 많이 탔어요.
네. 네. 예.
오픈카를.
아, 맞아요, 맞아요.
네, 네, 이, 네.
구일이도 타셨고. 네.
이번에는 그냥 진짜 딱 달리는 용 차를 한번 타보고 싶어서 결정하게 됐습니다.
아, 아, 그렇게 또 말씀을 또 해주셨고, 혹시 이, 어, 이 차의 어, 보험료가 좀 궁금하거든요.
네. 보험료 이백 대 중반 정도 돼요.
아, 이백 대 중반 정도.
예.
그러면, 어, 이 차에 혹시 유지비가 혹시 어떻게 돼요?
딱히 기름값 정도 하고 오일값 외에는 더 나가는 거 별로 없어요.
네. 아, 그러면은, 어,
한 팔 점 사, 팔 점 이 정도 나오고 연비.
팔 점, 아, 저기 고속에서?
네. 아니요, 지금 제가 저 쫄보 운전이라서
평균? 아, 그러면 잠깐만, 고속에서는 몇 나오는 거예요?
십 넘게 나오죠.
아, 엠포 씨에스가?
네.
밟으면은?
네.
고속에서?
고속에서.
아, 그래요?
네. 아니, 그러니까
시내에서는?
그냥 고속 평면 주행.
아, 평면주행?
예, 예.
정속을 했을 때?
네, 네, 네.
아, 막 냅다 때려 밟는 건 아,
아, 그러면 이제 쫙쫙 깎이죠.
아, 짝짝하게죠.
M, 엠 모드 다니면. 네.
근데 어쨌든 그냥 고속에서는 한 십 정도 나오고, 그럼 시내에서는요?
네, 네. 시내에서가 팔 정도 나와요.
아, 팔 정도?
네.
아, 라고 또 말씀을 해주셨고, 그럼 한 달 유류비가 혹시 아까 한, 네.
제가 좀 많이 타는 편이라서 어, 한 달에 한 육십, 칠십, 칠십?
몇 킬로 정도 타셔서 육십, 칠십 정도 나오는 거예요?
아, 그거 잘 모르겠네요.
아, 몇, 아, 키로수는 잘 모르신다고.
<laughs> 제가 키로수 안 보고 탑니다.
아, 키로수 안 보고 산다고 하셨고.
네.
자, 이제 어, 이 차의 장점이 혹시 어떻게 될까요?
네. 확실히 빨라요. 잘 나가고.
아, 빠르고 잘 나간다.
네. 네.
그리고 또,
저 우라칸 빼고 다 딸 수 있습니다.
아, 저 우라칸은 저 노멀이라 그렇게 빠르진 않아요.
아. <laughs>
아, 이게 아마 더 빠를 거야, 아마. 아, 이거 터보잖아요.
어.
그러면, 어, 그리고 또 장점 끝인가요?
장점, 그리고 아무도 이 차가 엠포인지 모른다는 장점?
네.
네.
아, 그냥 그게 좀 단점이긴 하다.
아, 장점이 장점.
아, 아, 장점?
<laughs> 그냥, 네.
아무도 엠포인지 모른다? 아, 원래는 엠포면은 엠포라고 원래는 좀 이렇게 좀 해야 되잖아, 어필을.
네, 그냥 좀 조용히 타고 싶어서 그 오픈카를 안 탄 건데 조용히 탈 수 있는 것 같아요.
아, 네. 아, 조용히 탈 수 있어서 라고 또 말씀해 주셨고.
네.
자, 그러면 이제 반대로 단점은요?
단점도 그때 말씀드린 것처럼 아무도 엠포인지 모른다는 거.
어떤? 아, 아, 아무도. 아, 그치. 아, 그게 좀 아, 안타깝긴 해요.
장점이자 단점이 장점이잖아.
아, 장점이자 단점이라 또 말씀을 하셨고. 아, 여기.
그리고 불편해요, 확실히.
아. 자, 그럼, 어, 예, 어, 차가 가지고. 자, 그러면은, 어, 이 차에 혹시 고질병이 따로 있을까요?
제가 느끼는 고질병은 없고 M모드일 때 급발, 급발진이 아니죠.
네. 네.
그러니까 처음 엑셀링이 좀 힘들어요.
아, 처음 엑셀레이팅이?
네.
아,
너무 확 나가가지고.
단점이네, 그러면.
네.
아, 그, 그 단점 말고 좀 기계적인 고질병은 따로 있네.
딱히 그런 건 못 느꼈어요. 소음도 별로 없고.
아, 소음도 별로 없다고 말씀하셨고.
네. 네.
이 사일렌스가 아마 소리가 더 클 거고 씨에스는 조금 작을 거는 대신에 대신 팝콘 터지는 정도?
네네네.
예. 그리고 씨에스가 아마 저 스트로크 바가 또 그거라고 얘기를 하더라고. 제가 저 자, 정확히 잘 모르는데.
네네.
자, 그러면은 이 차를 타고 나서 어, 주위, 저기, 어, 주위 반응이 또 궁금해요. 원래 구일일을 타시다가 이제 엠포를 탔단 말이에요. 그러면 사람들이 생각하기로는 좀 다운, 약간 다운, 네, 네.
극과 극이죠. 극과 극이에요. 네, 다운그레이드 했다고 하는 분들도 있고, 네, 어떤 분은 또 우스갯소리로 남자의 차로 왔다.
남자의 차로 왔다.
네, 그렇게 얘기하시죠.
아, 그 정도.
네.
혹시 이 차를 타시고 나서 혹시 에피소드 같은 게 좀 있을까요?
어,
네.
딱히 에피소드는 없는데 그냥 삼이공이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좀 있었어요.
네.
네.
아, 엠포 보고.
네.
아, 그러면 조금 어때? 좀 상처받지 않나요?
아, 조금 상처가 되더라고요. 네.
그러니까 왜냐면 차값부터가 일단 다른데 거의 두 배 이상 차이 나는 걸로 저도 알고 있기 때문에.
네. 그래서 근데 그렇죠.
자, 그러면은 이 차에 혹시 경쟁 차종이 있다면은 구일일을 파시고 엠포 이외에 또 다른 차를 또 샀을 거라 생각, 생각.
네. 근데 이거 이제 경쟁 차종은 거의 에이엠지잖아요.
네.
아.
에이엠지라고 하면 뭐가 있죠? 엠포.
그러니까 원래 사, 육십삼 에이엠지 그 맞나요? 그 아래 거, 아래급 씨 육십삼 그 아래급 씨 사십삼인가요?
아, 아, 씨 육십삼. 씨 육십삼 에이엠지.
씨 사십삼이랑 동급으로 알고 있어요.
아, 그러면은 그 차를 안 사고 이 엠포를 산 이유가 있다면은
네. 어차피 속도 때문에 사는 거라서 좀 속도 때문에 사는 거라서
어떤가요? 속도 때문에 차라리 좀 더 빠른 게 더 나을 것 같다.
네, 정숙성보다는 좀 불편한 차가 나을 것 같았습니다.
아, 불편한 차가 나을 것 같아서 라고 하셨고, 자, 그러면은 이제, 어, 이 엠포 씨에스에 대해서 분명히 이 영상을 보는 사람들은, 어, 이, 이 차가 궁금해서 볼 거란 말이죠.
네네네.
그러면 혹시 그 사람들한테 꼭 알아야 될 점이 좀 있다면은 뭐가 있을까요? 엠포 씨에스에 대해서 꼭 알아야 될 점.
어, 알아야 될 점이라기보다는 한 번쯤 타보면 좋은 차 같아요. 잘 거쳐간 것 같아요. 진짜 잘 나가는 차가 이렇게 나가는구나 제가 처음 알았습니다.
아, 네. 아, 라고 또 하셨고, 그리고 아까 이제 M모드일 때 조금, 예, 조금 악셀링을 잘해야 된다.
초반에 악셀링 좀 잘해야 될 것 같아요.
아, 초반에.
네.
자, 그러면은 이제, 어, 마지막 총평을 좀 여쭤볼게요.
네.
혹시 이 차를, 어, 별점을 좀 매긴다면 오 점 만점 중에 혹시 몇 점을 좀 드릴 것 같으세요?
한 사 점 팔 점 정도?
어, 저 상당히 후하게 주시네요.
네, 네.
왜냐면은 이게 저는 그래도 다른 차랑 그렇게 뭐, 뭐 삼 시리즈나, 예, 뭐 물론 이제, 예, 그것 때문에 조금 더 깎일 줄 생각을 했었는데 생각보다 후하게 잘 나왔어요.
네. 네. 아, 그쵸.
혹시 그렇다면 마이너스 삼 점, 그러니까 영 점 삼 점은 혹시 어떤 거예요?
일단은 저는 이게 인지도가, 그러니까 사람들이 잘 알아채지 못한다는 걸 알고 샀으니까 거기서는 점수를 안 깎았고요.
네, 네, 네. 예, 예.
근데 후륜이라서 눈 오는 날 절대 탈 수가 없어요.
아, 그쵸, 그쵸.
그게 치명적이더라고요.
아, 그래서 마이너스 영 점 삼 점?
네.
아, 야, 라고 또 해주셨고, 아, 예, 예. 다 끝났어요. 그 혹시 뭐 추가적으로 더 하실 말씀 있으세요? 엠포
차는 역시 포르쉐인 것 같습니다.
차는 역시 포르쉐인 것 같다.
아, 네.
아, 감사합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예. 예, 아.